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묵상 고덕 아름다운 교회 박주덕 목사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하루의 삶을 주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다가 승리하는 삶을 살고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여, 이 시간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 선포되어지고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힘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 칠 절로 십 절까지의 십칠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칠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삼 장 칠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은 초대교회에 극심한 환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믿음을 저버리고 다시 세상 가운데 나아가거나 또는 미혹에 빠져서 그 이름을, 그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에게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자 보낸 내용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역사가 있듯이 과거에 있었던 광야에서의 사건을 돌아보면서 그때 그 역사를 우리가 돌, 돌아보아야 할 이유를 설명하고 그로 인해서 앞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과거를 통해서 현재를 들여다보는 방법으로 말씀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내용은 불순종한 언약 백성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요. 성경의 내용을 보면 불순종으로 인해서 책망을 받고 벌을 받는 사람들의 모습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러한 대목도요, 우리가 넘겨서 안 읽으면, 읽지 않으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절반도 못 누리는 격이 될 수 있습니다. 불순종한 예가 있다면 그것도 우리는 더 정확히 자세히 읽어가면서 나에게는 그와 같은 모습이 있지 않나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칠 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렇죠. 성령께서 나에게 음성을 들려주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어떤 이들은 마음 가운데 확신을 주셨다. 그것도 맞습니다. 어떤 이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마음 가운데 굉장히 편안한 마음을 주셨다. 그것도 성령의 음성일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내가 무언가를 선택했을 때 하나님께서 강한 확신을 주셨다. 그것도 성령의 음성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어떤 이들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확신을 오해하시는 분도 가끔씩 계십니다. 성령의 확신은요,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점검해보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과거에 있었던 성경을 들여다봄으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감정과 확신이 그때도 지금도 여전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음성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점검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그래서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믿음이 있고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자거든 과거로 돌아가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던 것을 기억해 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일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내 마음이 완고하고 내 스스로의 고집과 아집에 꽉 잡혀 있는 것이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완고하다는 것은요, 굳은 마음을 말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확신이 있다면 그 확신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어야 되지만 확실치 않는 나의 감정과 나의 소견은 유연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유연한 마음을 가지고서요, 세상의 풍조에 흔들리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의 조명을 주실 때 그 유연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하지만 마음이 완고하면 그 어떤 하나님의 음성도 우리가 온전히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마음이 완고함으로 말미암아 광야 가운데서 그 모든 시험 가운데 넘어져 버렸던 그 열조를요, 조상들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다라는 거죠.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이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을 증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광야에 있던 조상들은 자신들의 삶을 통해서 그것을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그 경험을 사십 년 동안 하면서 그들에 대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우리는 이미 보았죠.
그래서 십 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그 세대들이요, 여전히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여서 사십 년이나 걸릴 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결국 사십 년 동안 그 광야길에서 방황하다가 모든 삶을 다 놓쳐버린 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서 이렇게 약속을 하셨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식이라는 것은요, 창세기에서부터 천천히 우리가 그것을 밟아가면서 올라오다 보면 첫 번째 안식은 처음에 어디서 시작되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던 것을 우리는 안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과 기쁨의 안식을 처음에 어디서 누렸냐면요. 그렇죠. 바로 에덴입니다. 죄로 인해서 에덴에서 쫓겨나고 이방인에게 끌려가 노예 생활을 하다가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저들은 안식을 누리지 못하였을 때 이제는 어디에 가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인 거죠. 에덴 동산도 가나안 땅도요, 모두가 안식의 상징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때로는 새 예루살렘, 때로는 시온, 이와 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의 안식의 상징으로서 쓰여지는 많은 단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요, 우리가 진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언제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그 미래에 얻을 구원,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살게 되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누릴 수 있는 안식인 거죠. 그날은 지금 당장 우리의 한 가지의 행동과 한 번의 사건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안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서도 누리는 것이지만 그 천국을 향해서 걸어가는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 안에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이곳은 천국이 아니지만 장차 우리가 바라보고 걸어가고 있는 그 천국으로의 여정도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어지고 안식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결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영원한 안식에 이르기 전에 과정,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과거의 광야 가운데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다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여서 그 광야에서 모두 삶을 마쳐버리고 안식의 상징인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 못했던 사람들처럼 우리가 연약한 믿음으로 흔들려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다 보면 결국은 영원한 안식을 누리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십이 절부터 보면 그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지 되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이렇죠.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천국에 못 가는 것도 억울할 수 있지만 우리가 신학적으로 가장 큰 죄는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천국에 믿음이 없어서 들어오지 못하는 겁니다. 바로 불신이 가장 큰 죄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우리 가운데 있는 어떤 형제들이 그 불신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질까 조심하라는 거죠. 그리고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그렇죠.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를 말하는 겁니다. 그 오늘이라 일컫는 매일 서로가 피차 권면하라는 거죠. 내 일만이 아니고요, 상대의 생활도 함께 피차 권면하며 누구든지 유혹을 받을 수 있고 누구든지 연약해서 넘어질 수 있을 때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며 이겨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십사 절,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했던 것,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믿고 그 느꼈던 굉장한 감동과 은혜, 그 첫사랑을 회복하고자 지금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울며 불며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시작했을 때 확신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안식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완고한 마음이 유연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고요. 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요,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 여러분들 삶 가운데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제목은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안식을 충만하게 누리는 자가 되게 해달라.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여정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순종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해달라. 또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가정, 교회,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자유롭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산을 내려오는 바람과 같이 우리에게 불어온 그 하늘의 이야기, 닫힌 우리 마음 자유케 하던 그 나사렛에서 온 한 목수의 이야기, 나와 같은 이도 복이 있다던 이전엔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야기, 우리 이마에 맺혀있는 땀들 친절히 쓰다듬던 예수님의 이야기, 메마른 땅 위에 내리는 비처럼 흐르는 내 땀방울로 부른 바람처럼 나를 향하신 그분의 마음, 널 사랑한다 참 귀하다. 메마른 땅 위에 내리는 비처럼 흐르는 내 땀방울로 부는 바람처럼 나를 향하신 그분의 마음, 널 사랑한다 참 귀하다. 나와 같은 이도 복이 있다던 이전엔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야기, 와서 나의 마음 자유케 하던 그 나사렛에서 온 한 목수의 이야기, 나의 모든 짐 그 어깨에 지고 갈보리 향해 가던 예수님의 이야기.